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되게 오랜만에 만났죠.
네, 너무 반갑습니다.
네, 맞아요.
네.
되게 오랜만에 추석도 껴 있었고, 책도 새로 바꾸면서 오랜만에 만나서 되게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은 새로운 책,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라는 책을 가지고 왔는데요. 요 분이 지금은 올해 1월에 돌아가셨어요.
네.
살아계시지 않는 분인데, 17년을 숲속에서 사원에서 수행하시고 느끼신 것들, 그 다음에 인생에 대한 이런 이야기들을 써준 책이라고 해서 제가 또 SNS 보다가 아는 패친이 읽고 감명을 많이 받으셨다고 해서 한번 시작을 했는데 되게 뭐라고 해야 되죠? 저는 읽으면서 이분이 조용하게 속삭이듯이 얘기해 주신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사랑님 어떠셨어요?
저는 그냥 담담하고요. 그냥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어렵지 않고 그냥 담담한 것 같아요. 이게 느낌이.
잔잔하고 그렇죠.
예, 그리고 들뜨지도 않고, 뭐, 어조가 강한 것도 아니고, 어, 그랬다. 그냥 그러면서, 어, 뭔가 고요하면서 되게 담담하다는 거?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네. 편안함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책을 읽으면서 편안하다.
맞아요. 네, 네.
그러면 읽으신 내용 중에 어떤 부분이 마음에 들어오셨나요?
저는 아, 첫 부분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첫 부분도 되게 좋았고, 일단은 이제 책을 이렇게 봤을 때 그냥 이 프롤로그라고 하나요? 이렇게 앞에 보다. 그러니까 이 부분 자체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표지도 사실 되게 뭐랄까, 그 숲속에서 이렇게 뭔가 기도하는 거, 뭐 엎드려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요. 이걸 보면서 되게 뭔가 되게 차분해지고 뭔가 이렇게 고요하고 그냥 이렇게 뭐 좀 이렇게 프레시하다는 느낌이 들고요. 표지부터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읽었는데요. 저는 그 처음 봤을 때 프롤로그가 되게 이게 그냥 이 핵심이 뭐냐면 이게 이제 이분이 스웨덴에서 되게 널리 사랑을 받았던 책이고 이분이 결국엔 루게릭병으로 이렇게 아프셔서 떠나셨는데 그런데 이분이 떠나시기 전에 이렇게 책을 남겨서 우리가 읽어보고 막 이러면서 이분의 지혜가 이렇게 너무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딱 왔고 제목 자체가 되게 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제목들 많고 부제목으로 알아차리다도 할 수 있고 순간의지성으로 할 수도 있겠지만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라는 문구가 저는 되게 와닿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고 내가 했던 게 내가 답이 아니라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걸 보면서 제목에서부터도 되게 끌림이 왔어요. 그래서 되게 좋았던 것 같고 이분이 이제 수석에서 얻었던 걸 이렇게 했는데요. 여기 이분이 이제 처음에 보면 이제 인터뷰하는 분이 그런 말씀을 물어봐요. 17년 동안 승려로 살면서 배운 가장 중요한 가르침은 무엇입니까? 여기에서 <laughs> 답을 하는데요. 8쪽에 보면 그런 말이 나와요. 17년 동안 깨달음을 얻고자 수행에 매진한 결과 머릿속에 떠오른 생각을 다 믿지는 않게 되었습니다. 그게 제가 얻은 초능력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떠오르는 감정을 생각이나 이런 거를 믿지 않았다는 거, 이게 자기가 초능력이라 했는데요. 저 이 부분에 대해서 되게 많은 성찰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정말 내가 떠오른 생각이 내가 의식하지 않고 내가 과거에 무의식적으로 들었던 남의 말이나 또 습관적으로 그렇게 계속 들었던 마음이 올라오는데 그게 진리가 아닌데 우리가 그게 진리냐, 아 나는 그렇지 뭐 이렇게 살아갈 때가 뭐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자각이 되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게 떠오를 때, 아, 이게 틀릴 수도 있어. 아, 이게 정답이 아닌데 무의식적으로 내가 이거 잠재의식으로 들어서 나올 수도 있어. 아, 이거 진리가 아닐 수도 있다. 그걸 인정해버리는 순간이 초능력일 수도 있다는 거에 성찰을 보면서 아, 이분 되게 많은 깨달음을 주시는구나 딱 그랬어요. 그래서 요즘에 사실 오늘도 책을 되게 많이 했는데 제가 요즘에 무의식이나 잠재의식에 대해서 되게 많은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진리가 아닌데 우리가 진리를 믿고 있는 무의식이나 잠재의식에 대해서 많이 그거를 제가 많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분이 말씀하신 핵심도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틀릴 수도 있고 그게 확신이 아니다라는 거. 그래서 저는 이 앞부분에서 프롤로그서부터 되게 좀 확, 되게 좋다라고 하고 이 덤담하게 이분의 그런 이렇게 쓰여진 게 어렵지 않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표지가 너무 좋아서 이 표지가 저한테는 되게 좀 직관적으로 되게 편안하고 왠지 이렇게 프레시한 느낌이 들어서 이거 이 책 이렇게 요즘에 <laughs> 역행자 때문에 주변에서 많은 사람들의 얘기를 하는데 저는 오히려 이 책을 권해드리고 싶어요. <laughs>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는 그냥 앞부분에 대해서 짧게 나눠봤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네. 음, 음,
초능력을 얻었다라는 얘기 하잖아요.
음, 음, 네.
사실은 우리한테도 다 있는 건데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었구나라는 부분에 있어서 읽으면서 좋았어요.
네. 음, 음,
나도 이 초능력을 발휘할 수 있네라는 그런 생각도 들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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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부분에 쭉 보면 이분이 26세 젊은 나이에 아주 큰 기업의 임원이 됐고 그런 삶을 살면서 아, 이 삶이 행복하지 않아서 회사를 그만두고 이제 수행길을 떠나기 전에 이제 겪었던 이런 일들도 얘기를 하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아, 만약에 나라면 그 나이에 임원으로 있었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그러니까 원하는 것이 이제 어떤 거냐에 따라 다른데 지금 현재 말하는 수입이라던가 금전적인 거라던가 아니면 내가 누릴 수 있는 거라던가 이런 것들을 내가 버리고 과연 나는 떠날 수 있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해보는 계기가 됐고요. 저는 쭉 읽으면서 이제 저희가 어디까지 한 87쪽까지 읽고 이제 나누기로 했는데 저는 그 마지막 부분에 순간의 지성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서는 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냐면 지금 우리는 이성적인 삶을 살아야 되고 이성에 대한 이야기를 되게 많이 강조하고 있잖아요.
음,
근데 이분이 하는 이야기는 이성이 우리의 도구함에 들어있는 유일한 도구가 아니다. 그래서 인간이 갖고 있는 영감의 순간이라던가 아니면 직관이라던가 마음의 소리 이런 것들이 우리를 또 이끌어갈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 이분은 직관이라고 부르는 거를 순간의 지성이라는 말로 쓰고 싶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음,
그래서 우리한테는 그런 능력이 있는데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순간의 지성들을 끌어낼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은 내면에 조용히 있어서 내가 집중하고 알아차리지 않으면 찾을 수 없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각자 내면에는 이 말도 되게 좋았어요. 각자 내면에는 정교하게 연마된 자기만의 조용한 나침반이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해요. 다 누구나 갖고 있는 거죠. 버추처럼 그거를 반짝이지 못할 뿐이죠. 그 지혜는 요란스러운 자아와 달리 은은해서 일부러 관심을 기울이지 않으면 소리를 들을 수 없대요. 그래서 그런 소리를 듣기 위해서 명상도 하고 나를 만나는 그런 시간도 갖고 나의 감정을 알아차리는 그런 것들을 가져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제 아인슈타인 이야기를 해요. 아인슈타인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성적인 마음은 하인이다. 반면에 직관적인 마음은 신성한 선물이다. 우리가 창조한 사회는 하인을 섬기느라 선물을 잊어버렸다라고 말을 했다고 이 글에 같이 써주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요즘 일이 바쁘고 가르쳐야 되는 것이 있어서 공부도 많이 하고 머리 안에 뭔가 그러니까 이성적인 지식을 집어넣고 있는데 사실 제가 궁극적으로 되고 싶은 저의 모습은 지혜로운 할머니, 지혜로운 어른, 이런 사람이 되는 게 제가 궁극적인 목표거든요.
음,
그래서 지혜롭게 되려면 나의 마음속에 있는 나침반을 잘 찾아서 내 마음이 들려주는 소리를 잘 찾아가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 요즘 제가 많이 바빠서 옛날에, 그러니까 지금은 한참 수행하고 명상하고 이러던 시기보다는 좀 번잡스럽고 정신없는 <laughs> 삶을 살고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절실해서 이 문구가 마음에 들어왔나 그런 생각도 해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또 바람도 많이 불고 쌀쌀한 가을 바람이 좀 불어서 싱숭생숭하면서 가을이 또 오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또 한 해가 지나가는 이 즈음에 이제 9월, 10월 되면은 이제 몇 개월 안 남은 2022년을 나는 어떻게 내 마음속에 나침반을 잘 찾아서 갈까라는 이런 생각을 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여기까지 나눠드리기로 하고요. 다음 주에 또 다시 뒤에 이야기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아까 우리 사랑님이 요새 막 경제적인 부분이나 그런 것들을 이렇게 잘 찾아갈 수 있게 하는 그런 책들이 되게 많이 핫하고 베스트셀러가 됐잖아요. 근데 사실 결국에는 그렇게 사는 삶도 내가 마음 안에서 뭘 원하는지 제대로 찾아가야 더욱 행복한 삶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또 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라는 책 순간의 지성까지 나눠드렸고요. 저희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모습으로 또 뒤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저희가 나눠드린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편안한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